그런 끔찍한 생각은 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근데 나는 포우먼을 먹을 건데 왜 힘을 156을 찍었는지 사실 잘 모르겠긴 해. 다음에는 defend 구매해놓자. 이건 좀 미친 거 아니냐? <laughs> 내가 아무리 폐지 아끼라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으면 아닌 것 같은데. 나 장실 좀 다녀올게요. 와, 이거 맵이 되게 맛있는데?
송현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해지단 형님들 마골 화장실 자주 가는데 마골 방광탈 줄 최상급 토파 넣고 큐빙합시다.
그때 제가 화장실을 자주 가는 거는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돼, 비뇨 쪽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목이 많이 쓰잖아요. 제가 방송할 때 목을 많이 쓰기 때문에 물을 엄청 많이 마셔요. 그 물을 많이 안 마시면은 성대가 더 빨리 상할 수 있어서 미지근한 물을 되게 많이 마시거든요, 제가. 물 막 맨날 보면 방송할 때 막 물 먹는 소리 되게 나잖아. 그래서 화장실을 자주 가는 거지. 벌써 막 되게 뭐 어디가 안 좋고 이런 거 아닙니다. 물 많이 먹어야 되는데 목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9시간 내내 거의 내리 떠들고 있는데 물 안 마시면 성대 진짜 금방 상함. 나도 모르게 활력 찍을 뻔, 큰일 날 뻔.
만나서 반갑네.
와! 100개 올레지리! 개맛있다! 10개 11레지! 올 황금 레지 온! 75, 75, 75, 75! 개꿀맛 너무 좋죠. 근데 사실 바알런 이거 좀 무난하게 되는 것 같은데 사고만 안 나면은 바알런을 할 수 있으면 바알런을 하는 게 맞거든요? 샤코가 있어서 샤코가 인질이기 때문에 디아를 갈 이유가 없기는 해. 물론 내가 빈정이 상할 수는 있지. 아, 이렇게 그지 같은 청렴한 바알하면서 역시 자네야, 어? 부정부패하지 않고 청렴의 군주답구만 하면서 삐져가지고 디아로 갈 수는 있는데 가능하면은 바알을 잡는 게 제일 좋기는 하죠. 노활력 베스트 뚜껑도 샤코니까. 그 와중에 30분 안에 엘드룬 먹기 미션은 실패했었는데 진작 실패 버튼 눌렀어야 됐는데 죄송해요. 빨리 해드렸어야 됐는데.
미션 실패.
원금 회수의 꿈을 이루어드렸습니다. 엘드링 두 개는 쉽지 않다. 아, 엘드링이래. 엘드룬 두 개는 쉽지 않았다. 에너지 찍혀 있어요. 민첩 찍으면 블록률 올라가서 생존율 올라갑니다. 좋아요. 아, 힘이 더 필요할 수도 있다. 워드일 수가 있어서. 그런 끔찍한 생각은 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근데 나는 포우먼을 먹을 건데 왜 힘을 156을 찍었는지 사실 잘 모르겠긴 해.
아! 근데 레지 졸라 좋다. 맵 날랐네. 아이고 씨, 맵 좋았는데. 이래서 알파벳 N 버튼 누르면서 방을 팠어야 됐는데 맵을 날려먹다니. 아, 길 찾아야 돼. 개해봐야. 아, 개꿀맵이었는데. 아, 씨. 아, 싱글은 난이도 변경을 한번 하면은 맵이 날아갑니다.
아, 축제 생겼나 해서 왔는데 아니었네.
축제기네. 바알이 늦어지는 축제. 와, 맵 개쓰레기다 이거는. 야, 이거는 좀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텔포는 안 써질 거 아니야. 이건 뭐 텔레포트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넘겨보라고요? 그럴까요? 그 될 리가 없잖아, 근데. 이게 될 리가 없잖아, 아저씨들! 이게 어떻게 돼? 뭐 해보라 그래, 이거를. 거의 무슨 비행기 타야 될 것 같구만. 되겠냐고. 백트고방 사소캣. 우와, 에테 사소캣! 야호! 지렸다. 에테 사소 뭐냐고. 바로 용병 spec up 해버리죠. 파르티잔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파르티잔에 준하는 아이템인데요. 마침 딱 솔룬이 하나 있었네. 랄, 디르, 달, 솔! 17메디! 오크리 244증대!
토템이 소리 지르니까 마수장갑이 뚝 떨어졌다. 토템 성능부.
미쳤다! 용병 데미지 2배 떡상. 아, 까비. 아, 나 이름 보고 설렜었는데. 핀들이 왠지 샤코 줄 것 같은데. 바알 다음에 핀들이라니. 번호를 치고 잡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달린다, 김마골. 핀들런. P15차! 드디어 거대 부적을 벗을 수 있다. <laughs> P15 스몰참. 이 15 부적 벗을 수 있어. 와, 15 거대 부적 이제 보내주자, 저거는. 오, 레어 목걸이 좋죠. 와, 좋아 보이는 쓰레기. 오, 레어 목걸이 또 나왔어. 아, 생명력 54나 달렸는데 패캐도 달렸고 왜 스킬이 그림자 단련일까요? 본 스킬 달렸으면 얼마나 이뻤을까요? 진짜 거의 졸업급 목걸이라고 생각해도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 12개면은 만들 수 있지 않나? 최상급 토파즈 하나? 학식 먹자. 탐욕의 대가리 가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아우, 개못생겼어. 간다. 크라운 네크로맨서 매찬 진화 137%. 아우, 야, 깜짝아. 야, 스웹이 유니크인 줄 알았다. 야, 씨. 아, 진짜 개놀랬네. 아니, 어우, 야, 진짜 놀랬잖아. 아이, 핀들 맛없다. 랩업 엄청 많이 했네, 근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70렙이 돼 있었네요. 쿨트를 만들고 졸업하기. 마지막 캐릭이니까 오험룬을 남해에서 먹겠습니다 하면서 졸업하지 마요. 아, 오늘 마스피 개떡상 해버렸죠. 놀랍게도 이 수치가 지금 아까 한 220 정도 되지 않았나요? 엄청나게 올라간 수치긴 합니다. 170? 175 정도 올라간 수치긴 해요. 그냥 공역이라서 도는 건데 노리는 아이템은 저 미션창에 있는 아이템들을 노리고 있지 않을까. 예, 저는 돈미세니까요. 미션 헌터 김마골, 퀘스트 헌터 김마골, treasure hunter 김마골. 샤코 당연히 먹어야지. 응? 호우먼의 샤코 딱. 교복도 교복인데 이게 컸어. 이거 3개 연달아 나오는 게 진짜 좀 말이 안 됐음. 거대부적 거대부적 거대부적을 먹었는데 PPP 나오면서 스노우볼 굴러간 거라서 호우먼 켜낭이면 나 죽어야 될 수도 있어. <laughs> 김마골 2023년 12월 11일이 아니라 한 17일 오전 4시 여기 잠들다 이렇게 될 수 있음. 핀들 물약 개수 맞추기 한 개당 10,000원? 요 다음 판 가능합니까? 한번 맛보기로 봐야지. 1, 2, 3, 4, 5. 일단 4개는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추가적인 아이템이 나오냐 물약이 나오냐 안 나오냐 차이인가 보네. 5개였죠 방금. 도전! 6개! 6개 가겠습니다. 6개! 나는 돈에 미친 마골이니까 이미 망한 것 같은데요. 보석 나왔네. 씨부럴. 1, 2, 3, 4, 5. 아! <laughs> 까비. 구질구질하게 이거 쳐주시나요? 라고 해도 되나요? 예. 여기 박혀있는 것도 쳐주시나요? 아무튼 6개가 맞는 것 같은데. 아이, 한번 그거 주접 한번 부려봤습니다. 당연히 무효지요. 맞습니다. 무효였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6개! <laughs> 굽히지 않는 나의 6개의 의지! 네, 4개였습니다. 돈미세 꺼지시고요. 본인분은 좀 주워야겠다. 저건 비싸니까. 그냥 양심이 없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이거 내가 딱 4개 외쳤어 봐. 어? 4만원 안전자산인데 욕심도 한번 부려줘야지. 성공할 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와, 이거 뭐야. 갑옷 왜 좋아. 비터 벗고 이거 껴주는 게 낫겠는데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막판? 막판도 6개 한결같이 가도 되나요? 이번엔 진짜 6개!
일단 5개는 확정. 아, 1, 2, 3, 4, 5. 6개 힘든가봐. 5개가 정배인가 보다. 4개가 정배고 5개가 변수인가 보다. 아이고야, 까비. 미션 실패. 진짜 찐막. 여기서 내가 욕심을 굽혀서 5개를 간다면 5개는 주지 않을까? 진짜 막판. 5개! 5개는 줘! 이 자식아! <laughs> 실패! 그쵸, 사실 나 6개가 나오는 그림 그려봤는데 6개도 안 주네요. 5개고 6개고 이제 공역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지나가기야 나랑 짱. 야이씨, 이번에 5개 주면 어떡하냐. 나락 밀당폼 미쳤다.
좋은 일이 있는가?
네크 창고에서 가장 많은 룬 맞추기, 룬 워드? 아, 룬 맞추기죠, 룬. 네크 창고에서 가장 많은 룬 맞추기. 형님 미션 감사합니다. 공역 끝나고 해도 될까요? 몇 분 안 남아서. Circlet 좋네요. 네오피테님 감사합니다. 트위치 문 닫기 전에 남은 캐시 털기. 오, 생명력 올레지 뚜껑. 생명력 올레지 뚜껑, 번개장, 아유, 화조도 높고 괜찮은데요? 헬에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샤커를 먹어야겠지만, 혹시나 안 나온다면. 아니, 트랑 3셋으로도 할 수 있는 게 동네크긴 한데, 그 세팅에 따른 가격 편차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자벨마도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는, 심지어 상점에서 파는 이런 거 하푼 하나 들고도 할 수 있는데, 극한의 세팅을 하면 막 쌍패 모나크에다가 공속 마상주얼 막 이런 거 막 쓰잖아요. 주얼로 뭐 대가리 막 소켓 뚫린 거, circlet 막 지존 circlet 같은 거 찾고, 그런 거의 차이지. 가성비로 접근하면은 다 알만함. 물약 개수는 너무 어려웠다. 미션이. 욕심이 많은 김마골이었기 때문에 벌받았다. 유니크 목걸이! 유니크 목걸이! 뭐가 나오면 좋을까? 얘한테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유니크 목걸이 중에. 말하는 택도 없다던데. 공역 유니크 목걸이 좋은 거. 마이모크. 아휴, 니가 그럼 그렇지. 가장 많은 룬 맞추기 랄룬이나 오르트룬일 것 같은데. 스몰 매찬 5% 이상 먹기 미션 뭐야. 의외로 탈룬일 수도 있고, 의외로 주울룬일 수도 있고, 의외로 네프룬일 수도 있고. 저 왠지 네프룬이나 아이들 네프나 탈, 랄 여기서 고르고 싶은데 아까 통살력 만들 때 룬을 좀 써가지고 랄, M은 또 cubing할 때도 쓰고 하다 보니까 좀 애매한데. 의외로 네프룬일 것 같아. 네프룬 가겠습니다. 헬룬 3개, 돌룬 하나, 샤에룬 3개, M룬 3개, 주울룬 5개, 오르트 9개, 랄룬 9개, 조조코 탈룬 12개 망했고요. 라이드 12개 인생 망했고요. 네프룬, 잠깐만, 내가 네프에 걸었나? 네프 5개 인생 망했네요. 네, 그냥 망했습니다. 탈룬이랑 라이드룬이었네요. 조졌네. 미션 실패.
무엇이 필요한가?
13개 있다고? 어디 13개? 아니, 13개 없어. 12개, 12개. 어차피 내가 안 걸어서 망했음. 우리 엔냐한테 도박 한번 좀 해볼까요?
반가워요.
선생님 저랑 전투를 하고 싶다 뭐 이런 건가요? 최하급 보석 제일 없는 거 맞추면 가져가기. 감사합니다. 아니 P395로 헤란다를 어떻게 패냐. 한 대 맞으면 죽겠다. 아 까비. 피에다 레지여가지고 설렜는데. 내 체력 수치를 좀 봐줘. 해를 갈 수 있는지. 뭐야, 텔목이다! 텔목이다, 텔목! 텔목 개굿. 저거는 못 쓰지. 텔목 챙겨두고. 최하급 보석 가장 많은 거. 최하급 다이아몬드 가겠습니다. 에메랄드 11개, 루비 8개, 해골 4개, 자수정 7개, 사파이어 10개, 토파즈 9개. 인생 망한 것 같은데. 야! 아! 7개 미션 실패. 쉽지 않음. 어떻게든 주시려고 하지만 쉽지 않음. 오 뭐야, 올레지 30목걸이! 마라다! 와 마라다 마라! 와 스킬 없는 짠마라. 원래 30목걸이 뭐냐고. 토파즈 뚜껑 껴도 파저 레지 풀이라서 그냥 탐욕의 상태로 다니겠습니다. 발, 매직 개수 맞추기 개당 10,000원. 아, 혹시 매찬 아이템 벗어 던지는 거 가능한가요? 아, 매직 이상! 사실상 아이템 개수 맞추기네. 매직 이상이면. 발템 개수 맞추기 5개 가겠습니다. 아이템 5개. 5개 가자. 5개!
아, 성공했다. 드디어 어떻게든 해주시려고, 어떻게든 김마골 후원해주시려고, 어떻게든 입에다가 넣어주시려고 하는 미션 드디어 받아먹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6개예요? 화살은 아이템 아니잖아! 화살은! 아, 그리고 매직 이상이라고 하셨어. 매직 이상의 아이템 개수라고 하셨어.
변홍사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아, 네, 저주 안 쓰고 있습니다. 네, 아유, 드디어 드디어 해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변홍사님 5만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아까부터 어떻게든 어떻게든 입에다가 후원 넣어주고 싶으셔가지고 핀들 물약 개수 맞추기 이런 미션을 걸어주시고 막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 악물고 김마골 6개 외치다가 개같이 멸망했었는데 <laughs> 안쓰러워 보이셨나봐요. 예. 나는 후원을 해주고 싶었는데 쟤가 발로 차더라. 뭐하는 짓거리냐. 아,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변홍사님. 발이 떨구는 레어 개수 맞추면 가져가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쉬베님 미션 고맙습니다. 레어 개수 맞추기. 레어 3개 가겠습니다. 저주랑 소환을 아예 사용 안 하고 있어요. 이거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건데 점토골렘도 안 찍었습니다. 순수하게 독과 뼈에 있는 스킬만 사용하고 있어요. 스피어가 더 낫지 않을까? 데미지가 300 차이 나는데 한 번은 본 스피릿으로 잡아드릴까요? 궁금하시니까. 아마 더 느릴 겁니다. 본스피릿 뭔가 맛이 좀 없다. 레어 3개 나와라. 레어 3개 나와라. 아! 까비. 레어 2개 미션 실패. 그만 좀 알아서 할게. 뭘 자꾸 헬무세 헬무세. 알아서 할게. 내 알아 할게요. 노하려고 내 그거 안 하시잖아요. 그거 안 하면서 자꾸 헬 헬 헬 그랬어. 아까도 말했지만 소서가 헬 파밍을 할 수 있었던 거는 헬 안다여서인 것도 있고 sorceress라서 가능한 거예요. 얘는 헬 파밍하기 힘들어. 텔 없으면 지나가는 몬스터 다 잡아야 돼요. 그게 얼마나 피곤한 일인데. 나이스 13피참! 나이스! 13피참 개굿. 마스피 411. 안전수치 도착. 캐릭 만들지 이틀차에 노활력 헬 들어가면은 역대급이긴 한데 안전자산은 좀 챙기고 가야죠. 갈 수 있는 거면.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가는 게 맞다. 항상 말하지만 그리고 남해도 아이템 퀄리티 좋아요. 헬 고집이 할 필요가 없다니까. 특히나 나처럼 게임하는 사람은 헬을 가서 얻을 수 있는 게 뭐 그렇게 없어요. 경험치 말고 고급룬 기대를 하고 간다고 하기에는 그 고급룬 드랍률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걸. 리스크를 가지고 가서 얻는 이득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유저라서 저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메이저 캐릭이면 나도 헬 파밍 하는 거 엄청 좋아하죠. 피스트짐 돌리는 것만 봐도 알잖아. 근데 상황이 상황이잖아요. 캐릭터를 하고 있는 게 헬을 가서 수월하게 게임하기가 힘든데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것보다는 남해에서 차근차근 성장해서 넘어가는 게 낫죠.
그리고 안다 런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파벌이 아니라 메테오가 14K 나오던 앤데 얘 같은 경우는 2200딜이에요. 수월한 안다 사냥이 힘듦. 헬안다 모습으로 보지 마십시오. 존나 셉니다. 나는 내가 게임을 잘한다 생각을 안 하니까 더 보험을 들어가고 싶어하는 것도 있죠. 해가서 막 베르른 먹고 싶고 이런 욕심도 없어. 이런 거 할 때는 별로 그런 거 고급 룬 생각을 안 합니다. 아예. 나오면 좋고 아님 말고. 나 화난 거 아님. 설명을 해주는 거지 왜 남의 계속 돌고 있는지 얘를 안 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요새 훈수가 자꾸 늘어났는데 훈수 하시려면은 그 하고 있는 서버, 캐릭터 다 명시하고 해. 그 롤 방송 가면은 이마박에 브론즈 딱 치고 몇 티어 한 다음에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하거든요. 예. 훈수 실명제 이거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노할려 하지도 않고 맨날 메이저 캐릭만 돌리면서 말이야. 나조차도 모르겠는데 <laughs> 안 해본 거라서 당장 다음번 방에 무슨 일이 생길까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한테 헬이라니요. 헬이라니요. 저도 돌 수 있으면 가요. 그러다가 활력 포션 떨어지면 남해로 돌아와서 활포 좀 채우고 뭐 이런 식으로 게임하죠 저는. 안다가 그리고 바알보다 좋은 점이 안다리엘은 퀘드랍이라서 드랍률이 좀 더 높아요. 바알이 아이템을 주는 확률보다 어차피 델롬델이긴 하지만 안다가 조금 더 잘 줄 수도 있습니다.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 특히나 배틀넷 같은 거 하시면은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헬 안다도 잡았다가 물약 떨어지면 바알 갔다가. 싱글이면은 맵 데이터가 날아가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은 헬안다를 추천하고 싶기는 해요. 스트레스가 많이 심하신 게 아니면 가능하시다면. 안다 맵 이쁜 거 찾아놨는데 남해 넘어가면 맵 날라가잖아요. 그럼 너무 속상하잖아요. 싱글 맵 감수성 중요하기 때문에. 아니 노활력 당연히 스킬 있는 걸로 하죠. 질딘이나 바바 말하는 걸 저러고 못하는 캐릭터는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밀룸 좋은데요?
훌륭하게 쓰겠습니다.
하지만 세트 그리멜름은 약간 서운하다. 윤반성님 유니크 아무거나 먹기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떻게든 후원을 해주시고 싶은 미션이군요. 오호, 색깔은 이쁜데. 우리 형님, 반석 형님 미션 성공 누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니크 아무거나 먹기 미션 성공. 바알 맛 없어. 하지만 바알을 잡아야만 해. 샤코 때문에. 번저 10참 나이스. 너무 좋은데? 스몰 번저 good.
어? 690이야? 아모차 이거밖에 안 나는 거면은 보니브를 끼는 게 낫겠는데. 차가 한편에 생각해보니까 콜드플레인이네. 라카니쉬 위치 괜찮나? 맵 날랐는데. 라카니슈가 아니지. 비시보시. 오, 뭐야! 원래 14주월. 근데 쓸 일이 있으려나? 원래 14주월 good. 맛있다. 펄른 캠프 못 찾겠어. 여기네. 멀어도 너무 멀다. 그냥 먼 정도 아니라 적당히 멀어야 되는데. 사실 이 친구가 원래 14주월을 쓸 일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루비가 훨씬 이득이 커서 갑옷이랑 투구는 루비를 써야 되고 방패는 다이아가 있는데 굳이 저걸 써야 되나. 근데 기분이 좋은 건 별개의 문제죠. 어? 저항감소 저주 걸려있었네. 어우, 위험했었다. 아이고, 잠을 좀 자긴 자야 될 것 같네요. 미션 때문에 조금 더 붙잡아보고 있었는데 성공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걸어주셨는데 내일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막티엄! 이제 발 언제까지 죽을지 모르니까. 어? 내일도 모레도 뭐 죽을 수 있으니까. 맛없다? 아, 오늘 방송 알찼다. 아이고, 방송 전에 장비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 엄청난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용병 장비 에테 백트코방 17메디 오크리 243증 통찰로 바꿨고요. 그리멜름 세트 아이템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보니브 방어력이 달려있고 생명력에 레지 달려있는 보니브로 바꿨고 독감도 달려있어가지고 헬에서도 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헬 파밍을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3스킬 본스피어 순백을 오늘 돌룸 먹고 만들었고요. 장갑 냉기저항의 매찬 올레지 페케링 먹었습니다. 그리고 생명력 화염저항 독저항이 달려있는 벨트 착용하고 있고 페케 번저링 착용하고 있습니다. 반지 두 개 다 교체됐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안다리에님이 액트 진행하시라고 33레지 교복을 또 줘버렸어요. 역시 뭐 노활력은 해내버린다 이거야. 아주 훌륭하다. 그 다음에 세계의 두뇌 탐욕이 가득하죠. 3토파즈 크라운 착용하고 있고요. 매찬 목걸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23매찬. 그 다음에 3본스 방패 어제 먹었던 거, 노멀에서 먹었던 거 cubing 성공해서 가군 3본스 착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슬롯은 텔포 목걸이, 텔포 뭐지? 스태프 착용하고 있고요. 뭐 기타 등등의 아이템은 크게 이변이 있는 것 같진 않네요. 네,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사루는 좀 버려줘도 될 것 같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아이템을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욕심이겠지만 아무튼 김마골은 욕심쟁이니까 욕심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관리 유념하세요. 안녕. 아, 근데 교복 루비 박으니까 졸라 개못생겼다.